어, 무속단체에서 계속해서 아, 윤석열을 갖다 지지해왔고 또 어, 네, 지지선언까지 했어요. 음? 어, 지지선언했습니다. 윤석열, 어, 윤석열 무속, 음, 지지 한번 해. 어. 자, 윤석열 무속인 단체 윤석열을 공식 지지했어. 한번 봐요. 예. 윤석열 무속인 단체에서 윤석열을 공식 지지했다. 음? 어, 윤석열은 영성이 바르신 분이다. 음? 어, 이게 헤럴드 형제 윤석열, 윤석열 어? 어, 무속인 연합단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어, 신교인의 입장 표명으로 공식 지지 선언. 보이시죠, 여러분? 예. 왜? 무속인들이 어, 단체로다가 어, 우리, 예, 우리 저 윤석열 지지합니다. 어? 어, 아까 얘기했던 경천신명회 경신연합회 윤석열은 영성이 바르신 분이다. 어, 신교를 지켜주실 분이다. 나오잖아요. 어? 윤석열이, 응? 아, 윤석열이 어, 지금 신, 그 무속단체에서 아예 단체적으로 어? 어, 단체로 지지했다 이거죠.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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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죠. 어, 무속인 연합단체 경천신명회 어? 어, 대한경신 어, 연합회 작년 시월에 신교인의 입장. 응? 하늘의 천부인을 받고 천명을 받으신 그분께서 이윤석열입니다. 한민족이 가는 길에 올, 길을 올바르게 인도해 주시기를 열 손 모아 빌고 스무 손 모아 기도한다. 응? 아, 윤석열 지지한 겁니다, 이게. 어? 근데 왜, 왜 윤석열하고 무속을 얘기하면 안 됩니까, 여러분? 아, 결혼도 윤석열이, 아니, 고시 공부하는 것도 그 무속인이 얘기해가지고 삼 년 더 해서, 어, 합격했다. 어, 그거. 근데 김건희도, 응? 아, 김건희도 그 사람 때문에 만났다. 무속인 때문에 만났다. 그러고 무속 단체에서 아예 공개 지지 선언을 하는데 뭐가 윤석열이가 어? 무속에서 자유롭, 아, 자유롭습니까? 응? 근데 여러분, 아, 무속이 신앙이 될 수도 있고, 어? 그렇지만은 무속이 다 맞습니까? 옳습니까? 아, 그들이 뭐, 어, 요번에 누가 된다 그러면 다 맞춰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와이티엔 뉴, 뉴스가 있는 저녁. 응? 이게, 어, 연합뉴스 보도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응? 아, 역술인들이, 역술인들이, 응? 아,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응? 아, 여당 후보가 당선된다. 어? 아, 우리나라 역술인들이, 아, 여당 후보가 당선된다. 응? 여러분, 어, 십칠 명이 예언을 했어. 십칠 명이.
어, 십사, 그 중에 열네 명이 당선자를 예언했어요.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음? 그때 일 위가 이홍구야. 이홍구. 이홍구. 그때 당시 신한국당 대표. 그 다음에 공동 이 위가 이회창, 김대중, 김종필. 오 위가 김덕룡, 김광일 됐습니다. 누가 대통령 됐어요? 음? 아, 대통령 누가 됐습니까? 아, 김대중 대통령이 됐죠. 음? 아, 이홍구가 된다 그랬어. 근데 아니잖아. 어? 예, 대통령은 김대중 대통령이 됐습니까? 됐습니다. 아, 말하는 게 맞지도 않아요, 여러분. 어? 말하는 게 못 맞춘다니까. 그 몇 명 되지도 않는 대권 후보, 아, 후보들, 어? 어, 가지고 점을 쳐도요. 그것도 하나 못 맞춰. 응? 아니, 어쩌다 맞추는 경우는 있겠지. 왜? 대권 후보라는 게 딱 빤하잖아, 몇 명. 어? 그리고 여러분, 이런 무속 신앙이 굉장히 위험한 거고요. 종교 믿는 사람들한테는, 어? 야, 이거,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야. 그런데 자, 지금 기독교에서도 있죠. 아, 기독교에서도 예, 한국 예수교 장로회에서도 안 된다 그러고 지금 보고요. 아, 보수 진보교이 기독교입니다. 어, 한국 교회여 이 나라를 주술해서 구하라. 음? 어제 국회 소통관에서 무속 정치를 규탄하는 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음? 아, 기독교에서도 지금 이제 천주교가 처음 시작했죠. 이제 기독교가, 기독교가 나서고, 나서고 있어요. 그러고, 어, 불교가 나서야지. 아, 불교도 무속신앙은 여러분, 음? 어, 그거는 옳지 않은 거라고 생각해. 그리고 요즘에 불교 일부에서 내 참 이런 말하기 참 뭐하는데요. 에, 불교 저, 저 절에 있잖아. 절. 불교도 아니야. 여러분, 정통 불교가 아닌데 있죠. 저, 절이라고 무조건 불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그 뭐 속, 어, 속 껍데기 벗기고 뭐 마취시켜가지고 속 껍데기 벗기고 무슨 그, 어? 어, 소가, 어, 마취, 마취시키고, 어, 그 마취가 풀리니까 소가 이렇게 일어나니까 뭐 와 죽은 소가 살아난다 막 이 난리치는 그런 데는 여러분 불교가 아닙니다. 절이라고 다 불교가 아니에요. 아니 절이 이상한 사람들하고 막 합세해가지고, 어? 어, 무속신앙하고 합세해가지고, 어, 돈 버는 그런, 어, 그런, 아, 그런 절로 변한 그런 데도 꽤 있습니다. 아, 무조건 절이라고 다, 절이라고 다 불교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어? 여러분 지금 윤석열하고 김건희는 지금 무속에 의존한다는 논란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러면은 들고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도 그렇고 정통으로 믿는 사람들은 기독교도 그렇고. 근데 기독교가 지금 팔백 명이 일어났잖아. 어, 천주교도 일어나고, 예, 불교도 일어나야 됩니다. 어?